안녕하십니까, 모든 캠핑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터2 기반에 이렇게 탑차를 새로 올려갖고서 제작한 캠핑카입니다. 그래서 실내도 일반 시티밴 담배차보다는 공간이 한 30cm 정도 더 넓고요. 폭도 넓어서 아마 캠핑 3인이 쓰기에는 최적화된 차량이 아닐까. 왜? 주차 문제 걸리지도 않고 안에 3인 탑승이 3인 취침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정말 올망똘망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신규 제작한 건 아니지만 중고이긴 하지만 정말 깨끗한 차량이니까 한번 리뷰를 보시고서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자, 원래 새 차 나올 때는 흰색이었는데 흰색 계통에 은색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이쁘게 부분 포인트를 예쁘게 뒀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와, 정말 깔끔하다, 세련되다, 예쁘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앞에 그 다음에 측면까지도 썬팅을 깔끔하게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보시면 앞 타이어 트레드, 뒤에 타이어 트레드를 보시면 한 90% 이상 남아있을 정도로 새거와 진배 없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운전석 문을 열면요, 접이식 백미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신형 시트 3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3인승으로 되어 있고 블랙박스와 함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열선 핸들에 열선 시트, 열선 백미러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겨울에도 뜨끈뜨끈하게 손잡이와 엉덩이까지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AUX USB 기능이 세팅이 되어 있고, 계기판을 보시면 현재 주행거리는 49,000km입니다. 49,000km에 ABS 에어백까지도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번 키를 보여드리면 키 한번 보세요. 어마무시합니다. 여기에 캠핑에 뭐는 쓰는 키들이 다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카라반 창문, 그 다음에 침상 쪽에도 카라반 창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물 넣을 수 있는 청수 인입구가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 이제 캠핑을 갈 때 간단하게 장을 보거나 나중에 어떤 짐을 실을 때 박스를 여기다 장착을 해도 되고요. 그게 아니면 자전거 두 대를 실을 수 있는 캐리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도 열면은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마찬가지로 뒤에도 간단한 짐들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와보시면은 어닝 2.6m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어닝 등까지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카라반 창문과 함께 이쪽에 수납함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이쪽에 외부 샤워기, 그 다음에 한전 충전 꽂아서 충전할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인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실 들어가 있는 열기가 이쪽으로 싹 빠질 수 있도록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는 기존의 문을 아예 없애고서 이렇게 카라반 문을 장착을 했어요. 원래 이렇게 그냥 문이 조그맣게 되어 있었는데 카라반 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카라반 문을 통해서 분리가 돼서 이렇게 모기장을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암막 기능이 쓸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모기장과 암막과 문을 분리해서 쓸 수 있는 장치들이 세팅이 되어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는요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번 실내는 더 들어가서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죠. 실내에 딱 들어오게 되면은 DC 냉장고와 함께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요리하고 이런 것도 놔도 되고, 이런 중간중간에 뭐 짐 같은 것들, 양념 같은 거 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비밀 공간이 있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 여기서 누워도 돼요. 공간이 꽤 넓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수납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을 해놓은 다음에 세면대까지 되어 있고, 나중에 이동식 변기까지 드리기 때문에 충분히 이 안에서 대소변도 볼 수 있고 이 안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됩니다. 들어오는 입구 쪽에 위에 보시면은요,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불을 끄고 켤 수 있고요. 이렇게 등도 조정할 수가 있고 MT50 태양광이 충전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적산계가 되어 있어서 지금 배터리가 잘 충전이 되고 있는지 몇 프로 남아 있는지 이런 기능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 이쪽 침상 공간이 기가 막혀요. 여기에서 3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등받이를 쓰면 나중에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쓱 밀고 등받이를 쓰면 또 어마어마한 식탁 공간이 나와요. 이 식탁 공간에서 식사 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식사가 다 하신 다음에 주무실 때에는 요걸 그대로 이렇게 빼면은 침상 공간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성인 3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고, 그 다음에 양쪽에도 위에 상부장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창문이 달려 있기 때문에 되게 시원하게 캠핑을 즐길 수도 있고, 이렇게 모기장과 암막이 되어 있고요. 여기만 되어 있느냐, 옆에 쪽에도 되어 있고요. 후면 쪽에도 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기가 막힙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캐리어 6평짜리 에어컨이 되어 있어서 에어컨 키면 안에서 시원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TV가 달려 있어서 안테나를 통해서 정규적인 방송은 충분히 볼 수 있고요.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TV를 보면서 여가를 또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시티밴보다는 조금 30cm 정도가 긴 캠핑카이고요. 위쪽에 이제 벙커 베드 겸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도 꽤 넓게 해놓았고, 실내도 침상이 옆에나 후면 쪽도 조금씩 늘려놨기 때문에 쓰는 데는 결코 부족하지 않게 쓸 수 있는, 그리고 이 안에 전기장치도 인산철 600부터 시작해서 주행충전기도 50A, 인버터도 3kW를 집어넣고요. 위에 맥스팬 기능부터 시작해서 이런 등도 다 터치등으로 달아놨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신경 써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부부가, 연인들이 다니기에는 꽤 괜찮은 캠핑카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액 할부가 가능하고요. 본인이 타고 계신 캠핑카와 대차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캠핑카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좋은 인연 맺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